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난 정부에서 문재인이가 대통령이 되는 걸 보면서 참 많이 놀랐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요. 물론 그전 정부가 탄핵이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결과가 있었기 때문에 그쪽에서 대통령이 나온다라는 것 정도는 우리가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문재인이가 대통령이 된다? 이거는 진짜 좀 다른 얘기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은 문제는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는 문제는 간단해요. 스스로를 대놓고 공산주의자다라고 얘기를 안 한 것 뿐이지 이 사람의 머릿속에는 그냥 공산주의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 그게 제가 바라보는 문재인의 모습이거든요. 아무리 대한민국이 자유가 좋아졌고 발달했다라고 해도 문재인 같은 자유를 파괴하겠다, 자유를 거부하는 그런 인간이 대통령이 된다. 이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되는 것인데, 참으로 비극적이게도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문재인의 실체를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수를 지지하시는 분들조차도 그때 문재인 찍으신 분들 많지 않습니까? 댓글로 이제 양심 고백하듯이 다시기 바랍니다. 당시 이제 그 문재인의 그 득표수만 따져봤었을 때는 보수 진보할 것 없이 많은 사람들이 문재인한테 표를 줬었거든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탄핵에 깜빡 속으신 분들도 아마 많이 계실 겁니다. 뭐가 됐든지 간에 문재인은 제가 예상했던 그대로 행동을 했습니다. 이게 대통령 5년 동안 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맞는 것인지 조선노동당의 지시를 받고 행동하는 간첩인 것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정말로 중요한 순간순간마다 대한민국의 국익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북한의 이익을 생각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다른 거 다 제쳐놓고 오늘 제 영상과 관련된 내용 딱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21세기 지금 전 세계에서 대통령이라고 하는 사람이 국가 어떤 그 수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국가정보원의 역할을 축소시키고 폐지를 시키겠다라고 노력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어디를 찾아봐도 그런 사람은 없는 거예요. 특히나 대한민국 어떤 상태예요? 북한이라고 하는 그 지구 어디를 찾아보든지 간에 이렇게나 극악무도한 집단을 찾아볼 수가 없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폐악질을 일삼고 있는 그 집단을 바로 북쪽에 우리가 인접해 있는 이 나라에서 국가정보원의 역할을 축소시키고자 하고 그거를 폐지시키겠다라고 애를 쓰는 그런 대통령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대통령이 있었단 말이에요. 어디에? 대한민국에 있었죠. 국가정보원이 해야 되는 역할을 갑자기 뜬금포로 경찰에게 줘버리질 않나. 경찰이 무슨 능력이 있어가지고 간첩을 잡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국정원은 거의 평생 동안 그 역할만 해왔던 사람들인데 거기에다가 무슨 국정원의 그 음지에서 일을 하고 양지를 지향한다라고 하는 거, 그런 것도 막 바꿔버리지 않나. 북한에 넘어가고 싶어하는 사람이라고 봐야 되는 박지원, 이런 인간을 국정원장으로 앉혀놓지를 않나. 완벽하게 그러니까 문재인은 간첩을 잡겠다라고 하는 국정원의 역할을 축소시켰던 그런 사람인 것이고, 그 면만 보더라도 이 인간은 간첩을 잡겠다는 의지가 없고 사실상 간첩에 동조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결과가 잘 나타났습니다. 그 전 정부까지만 하더라도 뭐 1년에 수십 명씩 간첩이 잡히고 그랬었는데 문재인 정부 들어서 가지고 간첩이 잡혔다라고 하는 얘기, 기소가 됐다라고 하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제가 머릿속에 기억이 나는 사람은 잡혔다라고 하는 사람이 한 4, 5명, 뭐 창원 그때 그 간첩단 사건 그 정도 말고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 같은 경우 다 기소가 되지도 않았었죠. 그렇죠? 이게 문재인이가 만들었던 사실상 사상범이라고 할 수 있는 문재인이가 만들었던 대한민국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윤석열 정부로 바뀌고 난 뒤에 조금 조금씩 이제 정상화가 되고 있는데, 국가가 정상화되다 보니까 지금까지 잡히지 않았던 문재인이가 눈 감아줬던 간첩들이 계속해가지고 나오고 있죠. 그게 이제 처음 우리 깜짝 놀라게 만들었던 게 지난 1월 달이었습니다. 제주도에서 활동하고 있는 간첩단이 뭐 제주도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근거지를 두고 활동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었고요. 그리고 우리한테 더 충격을 줬던 것은 뭐 충격이 아니라고 하고 뭐 예상이라고 했어야 될까요? 그 사람들이 이제 민노총 쪽에 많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 아니었습니까? 뭐 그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광주 기아차 그리고 노조와 관련된 그런 사람들까지도 싹 다 국정원이 그때 동시다발적으로 압수수색을 진행을 했었죠. 자, 그래서 민노총 그리고 뭐 기아차 노조 그리고 또 어떤 그 사회적인 그 아픔과 관련된 단체들 이런 곳곳에 간첩들이 포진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해왔던 활동을 봤었을 때는 야, 진짜 이게 문제가 그냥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심각하다라는 걸 더더욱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미군 기지까지 들어가가지고 시설을 촬영하고 북한에 전달하기까지도 했다. 뭐 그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아까 뭐 민노총에 침투했다라고 하는 제주 간첩단이 선거에까지 영향을 줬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도 북한의 지령에 따라 움직였던 것이고 지방선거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총선에까지도 놀랍게도 이런 사람들이 영향을 줬다라고 하는 게 이미 다 보도가 됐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을 정말로 우리가 간첩이라고 볼 수 있을까? 제가 보기엔 100% 간첩이라고 보고 당장에 이거 뭐 구속을 시키는 수준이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추방을 시켜가지고 북한으로 돌려줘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도 그럴 것이 이거 한번 보십시오. 민노총 간첩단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북한의 충성 맹세까지 합니다. 최고 영도자 김정은 만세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심지어 이거를 뭐 댓글로 유튜브 댓글이나 블로그 뭐 이런 데다 글을 남기는 수준이 아니라 그것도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런 걸 남기시게 되면 이제 그 국정원에서 찾아올 수도 있어요. 그런 걸 남겨서도 안 되지만 놀랍게도 저런 충성 맹세를 어떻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자기 뭐 일기장 이런 데다 써놓은 것이 아니라 북한에 보냈다라는 겁니다. 뭐 김정은 최고 영도자 뭐 만세 뭐 이따위 소리를 북한에 지금 보내고 애당초 정상적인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한다면 어떤 루트를 통해서 북한에 접촉할 수 있는지 그것도 모르죠. 그거 아는 것 자체 이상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런 것만 보더라도 누가 보는지 간에 북한 간첩이라고 봐야 되는 것인데 저런 일단 모든 얘기들이 1월달 그리고 막 3, 4월 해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놀라운 이야기가 추가적으로 공개가 됐죠. 방금 전에 이제 북한의 그 충성맹세를 했다라고 하는 민노총의 그 간부라는 사람, 그 사람이 국정원으로부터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PC나 뭐 이런 것들이 다 압수수색이 됐는데 의외로 어떻게 된 것인지 당당했다라는 거예요. 뭐 찾아보고 있으면 찾아보십시오. 이렇게 당당한 모습을 보였는데 그 이유가 이게 무슨 뭐 한 번 정도를 암호화를 했는 것이 아니라 세 번 가까이나 연달아 이제 암호화를 시켜놔가지고 슈퍼컴퓨터가 동원이 되더라도 1만 년이 걸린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어마어마한 보안이 지켜지는 그런 지령을 자기 컴퓨터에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도 알고 있었던 거지. 뭐 국정원이 아무리 뭐 가져간다라고 해봤자 어차피 뭐 이게 뭐 풀리지도 않을 거니까 나의 범죄 혐의를 입증할 수도 없다라고 생각해가지고 당당한 모습을 보였던 것인데, 놀랍게도 그 민노총 간부였다라고 하는 사람의 그 보안이 걸려있는 문서가 이번에 풀렸습니다. 아니 그러면 슈퍼컴퓨터를 동원해도 1만 년의 시간이 걸린다는 걸 어떻게 풀었냐? 놀랍게도 우연찮게 풀었다라는 거예요. 무슨 소린지를 보니까 1만 년 걸리는 암호가 풀렸다는 겁니다. 근데 그 지령문을 열었던 단서가 구슬이 서말이라고 하는 속담이었다라는 건데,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린지를 보니까요. 일단 그 암호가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지령문이 3단계에 걸쳐가지고 암호화가 되어 있었습니다. 일단은 암호가 걸려있는 문서가 담긴 USB에다가 USB 또 자체 암호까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걸 또 풀기 위해선 다른 매체에 별도로 저장이 된 문자, 숫자, 기호 등 장문의 암호 자재를 동시에 복사 붙여넣기 해야지 열리는, 이렇게 3중으로 암호화가 돼 있던 그런 이제 지령문이 있었던 것인데, 이거를 놀랍게도 이번에 국정원 직원이 푼 겁니다. 슈퍼컴퓨터를 동원하지 않고 어떻게 풀었는지를 보니까 새벽까지 야근을 하고 있었던 한 국정원 직원이 이 그 민노총 간부 출신이었다라고 하는 사람 책상 위에 놓여있던 다른 저장 매체 속에 그 문서 파일을 쭉 보다가 문서 파일 중간에 희한한 어떤 이름의 문서를 발견을 한 거예요. 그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RNT, MFD, LTJ 뭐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딱 보는 순간 저게 어떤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냥 한국어로 타이핑을 치는 것인데 그거를 영어로 바꿔가지고 타이핑을 친다. 예를 들어가지고 성제준이라고 한다면 TJD 뭐 이런 식으로 쳤다라는 느낌이 좀 들지 않습니까? 저 글자가 세어보니까 32글자였던 것인데 그 국정원 직원이 이제 딱 이제 잘 이제 지혜를 발휘해가지고 거꾸로 저거를 이제 한글로 바꿔가지고 쳐보니까 어떤 말이 나타나게 됐다는 겁니까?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다라고 하는 속담이 등장하게 됐다는 겁니다. 저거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저게 이제 암호 자재가 돼가지고 이번에 3중으로 되어 있었던 암호 문서를 풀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문서를 풀어보니까 정말 놀라운 이야기들이 쭉 나옵니다. 2019년도부터 시작해가지고 민노총 간부였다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지령을 받았는지가 쭉 이번에 공개가 됐죠. 기가 막힌 내용들입니다. 이제 그 미군 기지와 관련된 것도 있고요. 일본인 퇴출 운동을 벌였다라는 것도 있고요. 당연히 우리가 예상이 됐던 것처럼 오염수 방류로 반일 민심을 부추긴다. 그리고 또 민주노총과 관련된 내용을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건을 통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지난번 이태원 사고에 태진이 뭐 추모다라고 하는 그 구호가 됐거나 심지어 최근에 민주당이 하고 있는 후쿠시마 처리수 오염에 대한 그 어떤 그 선동에 대한 그런 얘기까지도 싹 다 이게 누가 뒤에 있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북한이 뒤에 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저는 이 그 간첩과 관련된 문제는 강력하게 처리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대한민국을 좀먹는 암적인 존재들이 많죠. 이재명이 같은 그런 잡범들도 당연히 암적인 존재겠습니다만, 문재인을 필두로 한 제가 보기엔 그 문재인을 따르고 있는 그런 사상범들, 이런 인간들은 근본적으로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을 파괴시킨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검찰이 이재명 같은 잡범들을 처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국정원이 또 나서가지고 문재인 등등의 이런 사상범들을 처리하는 것이 제가 보기엔 대한민국을 건설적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첫 걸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으로 기가 막힌 노릇인데 이런 암호 문서가 풀린 게 어떻게 보면은 정말 우연이라고 하기에도 좀 희한한 방식을 통해서 풀린 걸로 봤었을 때 아직까지 진짜 뭐 신이 대한민국을 버리지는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